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자, 오늘은 콜로라도, 쉐보레 콜로라도 차량에, 자, 한번 볼게요. 다양하게 장착했습니다. 자, 먼저 루프탑 텐트 보이고, 그걸 받치고 있는 야키마 HD 가로바, 그리고 밑에 T-track, 그리고 그 밑에는 자, 슬라이딩 커버, 카브리오에서 나오는 made in Korea 슬라이딩 커버를 장착을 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캠퍼 스카이캠프는 미니 사이즈, 2인용 미니 사이즈예요. 이 랩토나이너라는 아주 예쁜 고급스러운 무광 블랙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2인용 루프탑 텐트예요. 그래서 높이가 아주 낮죠. 이 차량 지붕 라인이랑 거의 일치하는 높이. 그러니까 어디 지하 주차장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이 들어갈 수 있고, 이 안에다가 캠핑짐 많이 넣고서 닫고 차 잠그면은 이거 열 수 없어요. 네, 열 수 없고 아주 편리한 그런 세팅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쉐보레 콜로라도 출고하실 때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들 반드시 참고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스포츠바 없어요. 스포츠바 100 얼마? 굉장히 비싸요. 멋있어요. 아주 멋있어요. 그렇지만 쓸모없다. 예, 쓸모없다. 어차피 분리해 버려야 된다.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트레일러 패키지 무조건 넣어 주셔야 돼요. 트레일러 패키지가 없으면은 돈 많이 들어갑니다. 구조 변경도 아주 어렵고 굉장히 머리 아파져요. 반드시 이거 가시자마자 콜로라도, 저 콜로라도 사러 왔는데요. 이거 무조건 넣어주고요. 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다가 어떤 걸 사용하실 수 있느냐? 당연히 뭐 카라반, 뭐 트레일러 같은 거 종류들 있죠? 보트 트레일러 다 사용하실 수 있고, 특히 이제 뭐 화물, 그 카고 박스 같은 거 당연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쿠엣 NV 2.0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모난 미국식 그 견인장치에 사용하는 미국에서 넘어온 쿠엣 NV, 굉장히 고급스러운 펄 그레이로 되어 있는 조금 무게감이 있는 그런 자전거 캐리어. 왜 무겁냐? 전기 자전거 두 대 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무거운 그런 자전거 캐리어예요. 자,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네모난 거에 그냥 이렇게 살짝 넣어 주시고, 여기 이제 핀, 여기 잠금장치 핀이 있어요. 양쪽에 그 핀 서로 맞춰서 네, 이렇게 해서 서로 맞춰주시고, 예, 서로 맞춰주시고, 자, 이탈하면 안 되잖아요. 이 잠금 핀을 이용해서 이탈 못하고 도난 못하게 이 락장치 NV 구매하시면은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기본으로 들어있고, 자, 이렇게 핀을 통과해서, 자, 락장치, 지금 이렇게, 자, 지금 이게 체결이 안 되잖아요. 안 되면 이렇게 주행 중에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반드시 당겨서 이렇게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열려 있는 상태예요, 형제. 자, 이게 잠겨 있는 상태. 자, 열어놨으면은 당연히 리턴이 돼야 되는데 가끔 리턴이 안 될 경우가 있어요. 자, 리턴이 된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뚜껑까지 완전히 닫아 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자, 체결 잘 됐죠. 예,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거 손으로 다이얼을 돌려주세요. 자, 돌려주시면 지금 캐리어가 이렇게 덜렁덜렁 하잖아요. 다시 좀 더 풀어볼게요. 많이 덜렁덜렁 해요. 자, 이게 원래 정상이에요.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 원래 미국식 견인장치들은 약간 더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 캠 시스템이라고, 이거 다이얼을 돌려주시면은 자전거 캐리어의 구슬 안쪽에 견인장치 안에 박혀있는 자전거 캐리어 안쪽에서 구슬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자전거 캐리어와 견인장치 이렇게 쭉 밀어주면서 이게 밀착이 되는 거예요. 밀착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림이 없이 딱 아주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 정비대, 저희 이 NV 2.0에는 기본으로 정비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프레임을 물거나 아니면은 C포스를 물어서 정비하실 수 있는 이런 정비대가 들어가 있죠. 근데 오늘은 다른 걸 한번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 정비대를 이용해서 만약에 우리 예전에 이 쿠엣 NV를 구매하신 분들 아주 간단하게 이 판넬 있죠? 얼마 안 하는데 이 판넬을 구해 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여기다 고정을 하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밑에 하단부가 이렇게 턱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습니다. 돌아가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넣어서 이 QR로 완전히 체결하면 딱 고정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뒤에서 보이잖아요. 그래서 번호판이 보이는 상태로 주행을 하시다가 자전거 달아야 된다. 번호판이 밑을 향하고 있죠. 자, 이럴 때는 요거 다이얼, 정비대의 다이얼을 살짝 풀어주시면 이게 회전을 해요. 자, 회전하죠. 회전을 한 상태에서 다시 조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편하게 번호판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 NV 구매하셨는데 아, 번호판이 조금 애매한데 그러신 분들 이렇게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 근데 잠깐 자전거 탔는데, 정말 잠깐 탔는데 아직도 숨차거든요. 이게 운동을 안 해서 그래요. 운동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겨울 오니까 더 운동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전거 더 많이 타야 될 것 같아요. 캠핑만 다니면은 이렇게 체력이 저질 체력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캠핑 이렇게 갈 때도 반드시 자전거 캐리어 달고 자전거도 같이 가져가서 재밌게 즐겨보세요. 자, 일단 자전거 요 받침대 있죠? 요거를 눌러서 펼쳐주시고, 자, 요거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자, 요거 풀어주시고, 자, 요거 S워크 굉장히 오래된 자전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서스펜션 아주 좋죠. 아주 좋은 자전거인데, 자, 요거 26인치 MTB 아주 가벼운 자전거예요. 그러나 자, 이 캐리어에는 전기 자전거 2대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26인치, 29인치 전혀 문제 없고요. 팻바이크 전혀 문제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안쪽까지 완전히 넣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자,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 한번 실수해서 사고 나면 큰일 나니까 여러분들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항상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까지 완전 밀은 상태에서 이 부분 눌러주시면 앞바퀴 완벽하게 고정되고요. 자, 뒷바퀴 이 휠베이스 길이만큼 조절을 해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끝에 이 잠금장치 케이블 락이 있어요. 이 케이블 락을 이용해서 이 프레임 같은 거 딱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시면은 네, 완료가 됩니다. 아, 근데 여러분 요즘에 로드 바이크 구매를 하시려고 하는데 요즘에 로드 바이크 같은 경우에 야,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나왔는데 야, 너무 오버 아니냐, 야, 림 브레이크가 최고 아니냐, 감성 아니냐. 아, 당연히 맞아요. 다 맞아요. 그런데 자, 재밌는 게 있는데 지금 요즘에 딱 그거랑 예전에 이게 2002년 모델, 2002년 S5 MTB예요. 근데 자, 여기 보시면은 림 브레이크로 되어 있죠. 림 브레이크로 되어 있는데 재밌는 건 여기 디스크 브레이크를 고정할 수 있는 마운트가 달려 있어요.
당연히 림 브레이크를 고정할 수 있는 마운트도 달려있고 디스크 브레이크 달려, 앞에 포크, 폭스샥 포크인데 림 브레이크죠. 근데 하단부에 보시면은 디스크 브레이크 달 수 있는 마운트가 달려있죠. 이건 요거 선택해도 되고 요거 선택해도 되고. 예전에 이런 거 없었어요. 디스크 브레이크 마운트 그 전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가 나오면서 훨씬 제동력도 좋고 더 안전하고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점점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때도 MTB가 디스크 브레이크로 넘어가는 과도기였다. 요즘 로드 바이크랑 똑같죠. 예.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뭐 틸트 기능, 자전거가 달려 있는 상태에서 틸트 기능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로딩 램프, 이렇게 램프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자전거 들어서 올리기 너무 힘들거든요. 자, 그럴 때는 로딩 램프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올리실 수도 있고, 자, 자전거 캐리어를 피봇이라는 거 있어요. 이 자전거가 달린 상태로 이 캐리어 전체를 이렇게 옆으로 스윙해서 트렁크를 아주 간편하게 여실 수 있는, 네, 그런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열쇠 다시 한번 풀어 볼게요. 자, 열쇠를 열어서 자, 빼주시고, 열쇠 그냥 바로 빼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잠금 장치로 잠금 상태로 간 거 확인해 주시고 뚜껑 다시 닫아 주셔야 다음에 그냥 바로 꼽으면은 바로 잠금 장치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자, 여기다 쭉 넣어 주시는데 안쪽에 이 케이블락의 가장 안쪽에는 이 자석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넣었을 때 딱 소리가 나야 돼요. 자, 이렇게 자석이 안에 딱 붙는 느낌 있죠? 요 소리가 나야 되고요. 완전히 들어간 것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스스스스 빠져서 완전히 다 망가집니다. 자, 그리고 자전거 뺄 때는 뒷바퀴 먼저 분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앞바퀴 풀어주시고, 아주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또 접는 것도 평상시에 접어서 번호판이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네, 사용하실 수가 있죠. 자, 처음에 이제 드리프트로 등장했으니까 마지막은 우리 스탠딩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콜로라도 차량에 아이고, 네, NV 장착해서 고정해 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